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신규 새내기, 네, 반도체 종목이죠. 네, 퀄리타스 반도체에 대해서 네, 같이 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기업 개요부터 이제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퀄리타스 반도체는 이제 기본적으로 네, 삼성 파운드리 협력사입니다. 최대 규모의 이제 반도체, 네, IP 개발, 네, 이제 전문 업체이기도 하고요. 뭐 AI, 뭐 자율주행, 그리고 또 데이터 센터 등에서 요구되는 이제 초고속, 네, 인터커넥트 IP 솔루션을 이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interconnect는 그 두 개 이상의 칩이나 그리고 또 네트워크를 이제 상호 연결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제 뭐 복잡하고 뭐 또 양이 많은 데이터를 효율성이겠죠. 이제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면서 이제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래서 뭐 지금 최근에 온디바이스AI 관련주로도 이제 그 포함되어 있지만 이제 AI 시장 또 확대되면서 이제 AI 반도체 칩 관련해서 조금 이제 수혜가 예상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퀄리타스 반도체 그 인터커넥트 핵심인 이제 서데스 역시 또 효율성 극대화하는 기술인 건데 이런 국내 최고 수준의 네, 기술력을 네, 자랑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그 특히 이번 주의 급등은 역시 온디바이스AI 관련주로 이제 같이 움직였다. 뭐 칩스앤미디어, 네, 그 다음에 뭐 제주반도체, 네, 그 다음에 뭐 칩스들 있죠. 뭐 그 가온칩스, 뭐 텔레칩스, 네, 여기에 신규 새내기 쪽으로는 퀄리타스반도체, 그리고 에이직랜드, 모두 다 이렇게 후공정 쪽, 뭐 패키징 쪽인데 역시 그 HBM도 마찬가지고 AI 반도체는 계속 이렇게 쌓는 거가 중요한, 네, 그런 네, 그 기술력인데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패키징 쪽에 관련이 되다 보니까 후공정 쪽 역시 전공정 대비 네, 강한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온디바이스 AI는 뭐 많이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클라우드 서버가 아니라 이제 기기 자체에서 네, 인공지능 연산을 이제 수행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퀄리타스 반도체는 요 AI 기술을 적용한 이제 칩을 네, 개발 중이다. 네, 그래서 온디바이스AI 관련주로 네, 최근에 네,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성장주이기 때문에요. 지금 21년 매출액은 40억, 네, 그리고 네, 22년에는 이제 100억, 네, 이런 수준의 이제 매출을 달성을 했습니다. 좀 가파른 성장은 이제 지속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적자이고 이제 내년부터 이제 흑자, 네, 전환이 예상되고 있고, 특히 이제 이번 달 초이죠. 12월 8일 날 약 30억 규모의 이제 반도체 설계 자산, 네, 라이선스를 계약 체결했습니다. 지난해 매출 기준 네, 약 30% 수준이니까 네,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도 안정적으로 네, 좀 성장을 하고 있다. 네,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을 추가적으로 이제 체크를 하면요.
네, 지금 보시면 네, 상장 후에 좀 그 이벤트 시세가 크게 없었죠. 일단 10월이기 때문에 네, 지수가 뭐 긴축 공포로 네, 코스닥이 800선, 뭐 750선까지 이탈했던 라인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네, 가지는 못했다. 네, 그러면서 네, 지금 보시면 좀 상장 이벤트 후에 네, 쭉 이제 하락을 네, 그 마무리됐고, 11월에 보시면은 이제 반도체 쪽 AI 반도체 훈풍이 네, 나왔던 시작했던 라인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외국인과 네, 기관은 네, 계속적으로 매수를 해놨고, 네, 이렇게 이제 한 달 동안에 이제 매수가 된 상태, 그러니까 매집이 된 상태에서 한번 네, 강하게 이제 시세가 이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1차 우리가 요 구간을 이제 매매를 했던 거고요, 그렇죠? 네, 1차 시세를 네, 그 준 거고, 지금 요 구간 있죠, 회원분들. 3만원부터 네, 22,000원까지 다시 한번 네, 이렇게 네, 밀렸을 때의 이제 이유는 네, 밀렸을 때 이유는 지금 여기 코스피가 있죠. 한 5, 6거래일 연속으로 네, 최근에 이제 음봉을 줬을 때가 있을 거예요. 네, 요런 구간. 그렇죠? 네, 요 구간으로 인해서 네, 전체적으로 반도체도 네, 같이 쉬었습니다. 둘, 넷, 다섯, 5거래일이죠. 네, 5거래일 음봉. 네, 그리고 다시 네, 이렇게 다, 이번 주죠. 네, 지난주 후반부터 이번 주 네, 특히 8일부터 8일, 10일, 12일까지 3거래일 동안 네, 다시 한번 이제 기술주들이 돌아오면서 다시 전고점 시세까지 네, 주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왜 지수랑 네, 비교를 해드렸냐면, 자, 그러면 24,000원 라인, 네, 그리고 전고점인 3만원 라인, 신규 새내기라 변동성이 크지만 요 24,000원부터 네, 그 여기 3만원 구간 우리 분봉에서 볼까요? 좀 더 네, 그 늘어지게끔 여기 31분봉으로 보실까요? 네, 24,000원부터 네, 3만원 라인. 뭐냐면 변동성은 크지만 박스권이다. 그러니까 즉 요 종목 자체적인 영향이라든가 이슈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지수, 그리고 또 네, 반도체 섹터의 뭐 순환매 성격의 뭐 그 각도 조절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파동상의 이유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어제 여기 에이직랜드라든가 퀄리타스 반도체까지 하신 분들 이런 전고점 수준에서 챙겼지만 또 한 번 1차 27,000원 밑에 27,000원부터 26,000원, 뭐 설사 시장이 또 한 번 변동성을 네, 줘도 네, 이 정도 이런 구간에서는 네, 다시 한번 네, 제 공략 타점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 이게 결론인 겁니다. 회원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모든 반도체의 탑픽 종목군들의 네, 탑픽 종목군의 다음 이제 매매 컨셉이 지금 딱 설명드린 부분으로 이제 요약이 되고 있어요. 이제 이틀 뒤에는 FOMC 결과도 나오고, 네, 파월, 네, 발언도 나오는데, 파월 발언에 살짝 시장이 네, 실망을 한다. 그러니까 인하라는 표현을 또 안 쓴다. 네, 그 다음에 더 뭐 또 내년에 뭐 이해밖에 1회 또는 2회밖에 인하를 안 하겠다, 이런 식이 나온다 하더라도 했을 때 또 한번 시장이 실망해서 변동성을 주더라도 오늘 모닝브리핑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각도 조절일 뿐 특히 이 반도체 쪽의 방향은 계속 상방이기 때문에 오히려 뭐 FOMC 전후의 시장의 변동성을 줬을 때 또 한 번의 눌림목을 주면 이 퀄리타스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12일 날 전고점 시세까지 많이 준 종목들이 반도체가 많습니다. 뭐 칩스앤미디어도 그렇고 이런 애들 다시 한번 눌림목을 주면은 다시 또 의미 있는 지지라인에서 다시 들어가야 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퀄리타스반도체 온디바이스AI 관련주에 엮이면서 전고점 시세까지 좋고 이제 숨고르기 할 수 있는 그런 타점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의미 있는 지지라인을 이제 기다리겠다. 외국인 수급 빠진 거 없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다시 탄력성이 나오는 구간이니까 오늘 바로 재공략 타점도 제가 포착을 하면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